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희가 수영복 일러가 아마 지금 공개가 된 것 같습니다. 칠월 이십사일 업데이트 미리 보기. 어, 트리스 스킬 개선도 좀 이게 뭐가 있네요, 이번에. 트리스가 막 눈에 띄는 문제점은 없었는데 아쉬운 부분들이 많았어. 이런 부분 개선도 있다라고 하고, 디백장 레이드의 시작, 몽환자매 무대, 아마 마룡던전의 전초전 같은 느낌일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한 내용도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레전더리 코어부터 먼저 나온다고요? 잠시만요. 이게 무슨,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조졌다. 어떡하냐 우리. 야 이거 뭐, 에픽 모듈 나오겠다. 조졌다. 씨. 야 이번에 코어가 나온다라는 거는 메인 메인 쪽에서 모듈이 나온다는 소리 아니겠어? 그리고 메인 쪽에서 모듈과 함께 에픽 모듈까지 나온다는 소리 아니야? 조졌네 이거. <laughs> 억하냐. 아, 우리 장비창이 이제 빨강빨강해지는 미래가 벌써부터 보이는 것 같아서 눈물이 앞을 가리는데, 우리 뭐 그 암울한 얘기는 일단 수영복 보면서 리프레시 하도록 하죠. 자, 트리스 일부 스킬 개선. 생존 능력이 다소 떨어져서 방어 효과가 많이 필요했다. 이게 니들이 그 엠감을 삼십 퍼센트 같은 거를 넣어놓고 있으니까, 그치? 피해 감소가 이 삼십 퍼센트는 말도 안 되거든요, 이 게임에서. <laughs> 그래서 피감 수치 증가시킨 거 있고요. 저 공격을 적에게 명중시키기 어렵거나 방향키 입력이 너무 많다 해서 특정 스킬을 조작이 간편하게, 아마 제가 보기엔 칼, 그 칼바람이 일반 시전이 쓰레기거든요. 일반 시전이 너무 과하게 앞으로 또 날아가 버려가지고는. 트리스 이모티콘 만관부, 뭐야 이거 귀여워. <laughs> 이몸 등장. 아 귀여워. 어, 이모티콘 다운로드도 되네. 나 영상 같은 데서 활용할 수 있겠다. <laughs> 어, 트리스 뭐야, 트리스 이모티콘 십오 종이요? 잠시만요, 십오 종이요? 야, 트리스 이모티콘만 십오 종이네. <laughs> 뭐가 이렇게 많아? 잠깐만요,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름이 거기 있어야. 아, 이거 부동산 고민 중이구나. <laughs> 너 진짜 만관부 말은 필요 없다. <laughs> 뭐라고. 아, 레비아 인형 부비적. 아이스크림. 야, 이거 티나 아니야? 이 티나 아이스크림 먹는 거 티나 건데. 싸우자. 어, 머리에 먹구름 생겼어. 우울. 어! 오! 영상에서 쓰기 좋을 것 같아 되게. <laughs> 띠링! 이몸 등장! <laughs> 가슴을 후벼 파는 이 화살표 뭐야 이거. 불타오른다. 어, 팝콘각. 아, 이모티콘. 이걸 심지어는 모든 이모티콘을 인게임에서 기본 이모티콘으로 사용할 수 있게 추가가 된다. 이거 너무 트리스 편애 아니야? 뭔 이모티콘이 이렇게 많이 추가가 돼?
자, 그리고 신규 던전. 야, 전내형이세요 갑자기? 전내형의 가능성도 조금은 염두를 하긴 했었는데 전내형이네. 이건 신규 레이드가 전내형이야 갑자기? 전내 아니면 인간 같은 거일 것 같았는데. 여러분 전내 올리세요. 비상. <laughs> 나도 전, 아, 나도 비상. 나 전내 지금 최근에 안 올리고 있었는데 지금 전내가 제일 낮아 나. 나머지 다 백렙 찍어놨는데 인간형이랑 전내만 남았었거든요. 그 중에서 나는 인간형에 이제 인간형 쪽에 투자를 했었는데, 아, 난, 난 진짜로 투자하면 안 되겠다. <laughs> 무조건, 무조건 내가 찍는 거 빗나가. 씨. 이십사 일 업데이트 신규 코어. 요쪽 이번 도그라 마그라 돌아서 신규 코어 먼저 제작을 한다. 이제 아까 앞에서도 충분히 얘기를 했지만 코어가 먼저 이번에 나온다는 소리는 메인 레이드에서 모듈이 나오고, 그렇다는 거는 메인 레이드에서 함께 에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laughs> 예상을 못한 건 아니야. 뭐 그리고 아직 뭐 확정된 건 아니기는 해요. 뭐 다음 raid, main raid가 나와봐야지 아는 거긴 한데 지금 당장 코어가 먼저 나온 걸 봐서는 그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마룡 에픽이 살아남을 것 같다. 뭐 그것도 디백작 메인 레이드까지 나와봐야지 확정될 것 같은데 당장에는 예상이 가능성이 그쪽이 높다. 그리고 짜라란 오와하하하 오, 트리스 잘 나왔다. 자, 봅시다. 어딨냐? 뭐부터 볼까? 남캐부터 보죠? <laughs> 일단 남캐부터 보죠. 자, 아, 철수조차 잘 나왔어, 진짜. 철수조차 잘 나왔어. 어, 오, 와, 오이씨, 오, 야, 이제 몸 봐, 야, 이 어깨가, 야, 나는 이게 어깨가, 야, 얘가 진짜 어깨 깡패긴 하다. 야, 이거, <laughs> 야, 너무, 야, 진짜 이거 좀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깡패인데? <laughs> 씨, 야, 이거 보통 요 정도면 어깨 라인이 요렇게 될 것 같았거든, 나는? 아니, 근데 보-, 나, 나 요 정도 라인 생각했어. 요 정도에서 요렇게 생각을 했는데, 요, 자, 자, 마우스 커서 여기 있어요. 야, 여기가 여기 어깨 라인이야. 이거, 야, 너, 너무 too much 아닌가? 아, 근데 철수 어깨가 저 정도기는 해. 어, 나타도, 어, 배경 이쁘다. 배경, 이 그라데이션이 되게. 그리고 시크릿. 아, 시크릿이 이게, 이게 나타 딱 표정이기는 하지. 어? 어, 딱 되게 괜찮은데? 딱 미스틸스럽게 나왔다. 뭔가 이쁘면서 그렇다고 해서 역해 같지는 않아. 오, 시크릿조차도 딱 그 느낌인 것 같아. 어. 이쁘장한데 그 역해는 아니야. <laughs> 오! 어, 장발 조금 긴 머리네요. 장발에 헤드셋에 뒤에 이거, 이건 뭐냐?
뭐야, 세, 세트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이 깨알 포인트 뭔데 이거? <laughs> 아, 언제나 근데 제이는 좀 봤을 때 너무 회춘하시긴 했어. <laughs> 아, 그래도 지금까지 중에는 좀 더 분위기가 있는 편이기는 하다. 그 다음에 어, 시크릿은 좀 많이 회춘하신 것 같은데? 아니, 선글라스가 빠져서 그래. 여기서 선글라스만 끼워도 되게 나이 들어 보일걸? <laughs> 이사 출격! 아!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세아, 아, 근데 그 워터붐이 너무 사기였어. <laughs> 제이가 볼 때마다 아저씨 너무 회춘하셨다라는 감상이 제일 먼저 들었다면은 세아 일러는 대부분 딱 보자마자 누구세요라는 감상이 제일 먼저 드는 캐릭터 제이 진짜 일 위였거든요. 근데 이번 거 그나마 딱 보자마자 어, 얘는 분명히 세아네라는 느낌은 받는 것 같아. 간만에 세아가 세아처럼 나왔다. <laughs> 자, 이제 남캐 남았다. 자, 누구 먼저 볼까? 아, 팀 순서로 갈까요? 이제는 고민 없이 어, 팀 순서대로 갑시다. 그게 제일 깔끔하겠다. 어. 자, 그러면은 슬비. 어, 아, 그, 딱 구도가 너무 이쁘다. 저 무릎 딱 모으고 있는 이 자세가. 오, 아, 단발이네. 단발이라 난 아쉽다. 아니, 살짝 유리 같지 않다란 느낌이 일단 좀 있다. 맞아, 유리보다는 좀 더 파이 느낌에 가까운 것 같긴 해. 유리는 저거보다 좀 더 개구장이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하지만 그렇다면 시크릿은, 그렇, 시크릿은 좀 더 유리 느낌이 나긴 하네. 우와! 어, 되게 이쁘게 나왔다. 나, 내가 원래 애초에 은발을 좋아하는데 나 살짝 지금 심쿵했어 이거. 어, 시크릿도 되게 이쁘다. 나 원래 보통 시크릿이 노출도 너무 높은 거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시크릿 쪽 봤을 때 좀, 아, 그 좀 부담스럽다라는 생각이 보통 먼저 드는데, 아, 이건 그냥 이쁘다. 와. 어, 얼굴이, 표정이 여기도 그렇고, 아니, 에, 일단 헤어스타일이 너무 이뻐. 어, 포니테일이 너무 잘 나왔어. 헤어 디자인이 지금 치트키 아예 레비아는. 와. 어, 아, 하피는 어느 정도 일러가 공개가 됐었죠. 하피는 언제나 수영복 참 잘 나왔어. 자, 그리고 다음 나 대망의, 아, 나 진짜 나, 나, 나 그 억까를 나는 부정하고 싶어. 티나 일러 그 실루엣 보고서 별로다라고 했던 그 사람들한테 나는 반박하고 싶어. 나 근데 지금 이 실, 지금 나 그 약간 미리 보기로 작게 보는데도 난 충분히 난 그거에 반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갑니다. 아, 아, 잠깐, 아, 얼굴이 좀 애매하다. 아, 아, 근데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데? 아니, 이게 잘, 아, 티나가 원래 표정이 저렇긴 한데 나 지금 일단 아쉬운 거는 구도가 너무 정면인 거, 얼굴이? 그것만 빼면 되게 괜찮은데? 아, 근데 요 정도만 해도 잘 나오지 않았어? 어, 시크릿 괜, 아, 으, 으, 아, 나, 오케이, 인정. 그 얼굴 너무 정면 딱 그 빡구도인 거는 좀 아쉬워. 근데 그렇다고 티나 이거를 망했다고 할 정도는 절대 아니다. 충분히 잘 나왔다. 어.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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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올렛이지 이름이. <laughs> 짠. 야, 이거 뭐 얘 혼, 갑자기 혼자 다른 게임인데 아예? 어, 단발인데도 되게 이쁘게 잘 나오긴 했다. 그다음에 시크릿. 야, 시크릿 이쁘다. 아, 이게 그 요거는 수영복이란 느낌이 너무 안 들었거든, 근데? 어, 어 근데 시크릿 확실히 이쁘긴 하네. 저희 트리스는 마, 뒤로 밀죠? 리아랑 트리스 뒤로 밀자. 캐릭터 출시 순서로 가서. 애초에 아까 리아도 건너뛰었었어. 그 다음에 루난가요? 이제 낭터로 넘어와서. 오, 아, 루나, 아, 나 루나 워낙에 그 넘사들이 많아갖고 그림체가 좀 평범한 편이다. 퀄리티가 워낙에 루나는 넘사가 너무 많아갖고 기대치가 너무 높았다. 그래도 잘은 나왔다, 이 정도면. 오, 아, 시크릿 이쁘다. 아, 이게 그 일반 노멀이 저 겉옷 디자인이 조금 아쉬워. 근데 아예 그냥 저거 딱 치우고서는 그냥 딱 수영복 입으니까 되게 이쁘게 보인다. 아, 소마는 일러는, 아, 이거 뒷모습이라 아쉽다 이거. 아, 소마 좀 아쉽다. 소마가 일반 일러는 되게 잘 받는데 수영복을 유독 못 받는다. 나 소마 수영복 중에서 좀 고점이라 부를 만한 게 별로 없어. 소마 좀 아쉽네. 오, 아, 물에 딱 어느 정도 잠겨있는 이 느낌 되게 괜찮네. 아, 헤어가 아쉽다. 어, 헤, 헤어가 문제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어, 야, 시크릿 분위기가 되게 괜찮네 근데. 어, 이거 아까 그거네. 이거 그 나올 것 같긴 했어. 그 볼프강 뒤에 쬐끄맣게 있었던 세트네. 어, 되게 헤어가 디자인이 세트한테 되게 잘 어울리는 좀 와일드한 느낌으로 잘 뽑혔다. 그리고 귀엽고. 솔직히 말해서 사냥터지기 조금 망했다. <laughs> 아니, 그림체가 문제인 것 같긴 해. 퀄리티나 디자인 같은 쪽은 좀 괜찮았는데 사냥터지기 쪽이 전반적으로 좀 그림체가 조금 그 클저 느낌이 좀 스럽지가 않아가지고 볼 때 약간 어라 싶은 느낌들이 좀 들었어. 오? 난 이 정도면은 꽤 잘 나왔다고는 생각하는데 헤어 디자인이 조금 아쉬워서 그런가? 이것도 근데 그러니까 단발은 아닌데 단발처럼 생겨서 좀 헤어 디자인이 난 좀 아쉽다, 나 아쉽다 느꼈는데 또 헤어 이쁘다고도 하네. <laughs> 오, 아, 시크릿 쪽 배경이 좀 사기네. 일단 이번에도 미래 시크릿의 가격은 뭐 화성 갈 거니까. <laughs> 어, 은하 이번에 괜찮다. 구도가 너무 또 이것도 그 위에서 보는 구도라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간만에 좀 미래, 아니 미래래, 은하, 은하스럽게 좀 귀여운 느낌으로 잘 나왔다 이거. 은하가 되게 캐릭터 분위기 편차가 좀 심했어. 얘가 은하가 맞나라는 생각이 좀 왔다리 갔다리 좀 했었는데 이번에 간만에 되게 은하스럽게 귀엽게 잘 나왔다라고 난 생각이 들어. 어, 여기도 약간 약간 파이 느낌 나게 무슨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약간 그런 동화적인 느낌이 되게 강하네요. 그리고 아, 에리가 아쉽다고? 에리가 아쉬우면 안 되는데. 아, 아쉽다. <laughs> 많이 아쉽다. 어, 어, 예, 이거 그림체가 너무, 어, 너무 좀 어색하다. 자, 대망의, 야, 근데 얘네 둘 진짜 잘 나온 것 같은데, 지금 느낌 봤을 때는? 갑니다. 리아. 와! 야, 진짜, 어, 이게, 이게 클저 일러지. 이게 지대로지. 이런 게. 딱 이 느낌이. 와, 리아 진짜 잘 나왔다, 이거. 그냥 작정했는데, 그냥 리아랑 트리스에는, 아니, 뭐, 당연히 예상은 했어. 얘 둘은 진짜 말도 안 되게 잘 나오겠거니 하고. 와, 리아는 진짜 이쁜데, 이거? 아, 시크릿이 그냥 딱 비키니로 수영복 포인트 지대로 잡아주면서, 어, 되게 요망해졌다. 맞아. <laughs> 요망한 느낌 되게 잘 살린 것 같아. 어, 색깔, 배경 컬러 싹 바뀌는 것도 그렇고. 마지막, 뭐 트리스는 근데 시크릿을 이미 봐버려서 시크릿을 먼저 볼까요? 시크릿, 야, 그, 딱 분위기가 그 트리스의, 내가 말했잖아. 트리스가 이게 영살이면서 몸은 되게 성숙한 딱 그 갭 포인트가 있는데, 그거를 과연 트리스의 분위기를 영살에 맞출 것인가, 그런 성숙한 모습에 맞출 것인가. 야, 둘 다 살렸어, 이 정도면. 딱 그런 얼굴이나 그런 표정 같은 데서 어린 그런 풋풋함과 전체적인, 근데 몸은 전혀 <laughs> 그렇지가 않아. 와, 어떻게 그 포인트를 되게 잘 살린 것 같아, 양쪽을. 그리고 노말. 어, 아, 노말 쪽, 어, 되게, 야, 옷이 이렇게 나왔어? 이쁘다, 이거. 어, 또 노말 쪽은 완전히 좀 성숙한 매력을 좀 포인트를 살렸는데 시크릿 가면서 약간 그런 풋풋한 모습? 아, 트리스랑 리아가 이번에 진짜 대 레전드긴 하네. 쨍한 클저 스타일이라. <laughs> 어? 뭐야? 아, 테마송까지 지금 나왔어요? 테마송 못 참지. 테마송이 나왔구나. 오오오오오. 봅시다. 짜라란.